저희는 잘할 수 있겠죠?
얘들아, 그럼 이거는 톡방에 안 보낼게.
부끄러우니 카메라 좀 돌리겠습니다.
있겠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조금 좁아서 동작조차도 크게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넓게 쓰면 좀 더 예쁜 그런 배영인 것 같아서 애니메이션 그런 거 신경, 이게 빡센 춤이라서 그런지 힘이 터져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동작 디테일이 좀 무너지는 상황으로 보여요.
저희 씨씨가 됐어요.
일로, 여긴가?
모르겠어요.
어딘지 아세요?
<laughs> 아, 뭔가 이쪽일 것 같은데?
아, 야, 나 갑자기 떨린다. 리허설이라니.
저희는 길도 모르고 아는 게 없어서 자꾸 물어물어 가고 있어요.
쌩얼이야, 저는.
쌩얼이에요. 저희는 잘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앉아!
하나, 둘, 셋. 화이팅! 바이바이. 저희가 오늘 좀 아름다워서 셀카 모드로 켜봤어요.
자기야, 근데 브이로그 찍는데 렌즈가 너무 뿌였다.
아니, 이거 이, 이거 필름 또 액정 깨짐 이슈.
아, 좀 깨져서 그래.
각자 오늘 화장의 포인트를 말씀해주세요.
오늘 저는 포인트 그런 거 없고요. 평소 하는 거 좀 진하게 했어요.
어허, 그러시군요. 아름다워요. 저는 화장을 하다가 글리터가 뭉쳐서 망해서 스모키로 했어요.
그게 포인트인가요, 망한 게?
네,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되겠죠? 희정이? 오늘 포인트가 뭐죠?
저 반짝이요.
반짝이요. 아주 매력 어필 한번 해주세요. 남정네들에게 정혜인 닮은.
결혼하자!
오늘 포인트가 뭐예요? 귀걸이. 저도 귀걸이 했어요. 와, 우리 오늘 화이팅! 우리 서윤이 오늘 메이크업 포인트는 뭔가요?
저 렌즈 꼈어요.
아우, 예뻐.
오랜만에 꼈는데 괜찮나요?
아름답죠. <laughs> 저희는 곧 떠납니다. 너무 떨려. 화이팅!
어, 너네 여기서 할 거야.
아, 야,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씨씨티비, 씨씨티비. 힘들고 지친 것 같게 안
지칠 때
아, 우리 신혁 씨 힘들게 하면 안 된다고. 빨리 재미꼬리를 임팩트 있게 뽑아내.
우리 빨리 시끄럽게 하자. 자막 못 달게 하자.
아, 잘한다.
오케이, 좋았다.
방송 못 하겠는데?
안녕하세요. 땀이 땀이 다 젖었는데?
안 돼요. 컷해줘. 편집 딱.
근데 매버릭 애들 분량을 챙겨줘야지 우리를 찍는 게 맞아?
너도 매버릭이잖아. 응원 오셨으니까.
여러분 아시죠? 제가 톡방 동방 티켓팅을 예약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매니저입니다.
매버릭 보신 소감.
멋있어요.
잘하고요. 사실 처음에 마킹했을 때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laughs> 확실히 우리 애들은 실전파입니다.
확실히 힘을 주니까 발이 딱딱 맞아요.
잘합니다.
멋있어요. 공연도 화이팅.
화이팅.
확대해줘, 확대.
얘들아, 그럼 이거는 톡방에 안 보낼게.
오늘은 매버릭 마지막 연습을 하고 있어요.
좀 카메라 앞에서 치워봐. Get out of here.
나 자리야.
다들 정신이 나갔나 봐.
어, 소감이 어떠세요?
우리 누가 누가 제일 낮게 메모리 깔 수 있는가 대결하자.
힘들어 죽을 것 같아.
Two, three,
슬퍼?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너 진짜 장난이냐고.
와, 너 되게 지금 힙해. Like rocking up there? Split up here?
매버릭 마지막 연습 소감이 어떠세요?
你好了，我是谁？
네?
我是我是我是我。
마지막 연습 소감이 어...
허리가 진짜 아프고요. 손해배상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다들 너무하시네. 음, 버릭주 인사. 어때요? 축제 직전이에요. <laughs> 얘들아 화이팅이야. 화이팅.
스디웨 맞으시죠? 아유. 아, 자, 스디, 자, 각자 소개 한 번씩 할게요.
안녕하세요. 스디웨 백지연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 여기 못 보는 얼굴인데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신입이에요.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고은비요.
<gasps> 명지대 그 김다미 아닌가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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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도 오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는 MGH 막내, 이번에 처음 들어온 정현명입니다.
네. 어, 혹시 오디션 어떤 거 주셨나요?
저 움직여줬습니다.
혹시 그, 어, 그 엎드리는 점프 한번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수 있나요?
한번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다음 기회에.
예쁜 언니들.
안녕.
예쁜 언니들. 음.
자, 윤서가 소개하는 사용법.
사용법. 사용법. 똑딱이 형식입니다.
네.
자, 자, 여기 와주세요.
그래서 모델분 나와주세요.
여기에 하면 이상합니다. 딱 들어서 얘가 살짝 비처럼 돼 있단 말이죠. 여기 안쪽에 살짝 넣어서 그냥 이렇게.
어, 괜찮다. 이렇게 예쁘죠? 그러고 요 밑에 길이를 맞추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리허설 현장에 와 있는데요. 부끄러우니 카메라 좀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우와, 어, 갤럭시다. 갤럭시 좋네요. 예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엄청 예쁜 언니들이 왔다.
아마노 화이팅!
아마노. 와. 민지.
네.
아니 자꾸 옆에서 누가 운전하고!
어, 맞아.
오케이, 그거야.
다시 한번 할게요.
아이.
언니 그거 찍는 거지?
어. 결국 내가 하기로 했어.
나도 해.
아, 그래?
어.
응?
언니의 눈을 찍어야 돼.
너 완전 고개 뭐야?
여러분, 이 아이들이 토끼상이라고 해놓고 저보고 무슨 뭐? 야생 토끼? <laughs> 아니, 나는 토끼상이라고 말한 적이 없는데 지들끼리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니까? 너, 너, 아, 호주 토끼야? 그 뭐 엄청 큰 토끼가 있나 봐요. 뭐라는지 알아요? 토끼상인데 싸납대. 어? 아씨! <laughs> 야! 아니잖아요, 이거. 야, 얘들아, 하늘 너무 예뻐. 스님의 고생했어. 그럼.
네, 이렇게 해서 무대를 마친 MGH 분들께서 무대 위로 올라와 주고 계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여러분들이 응원하시는 MGH 분을 바라보시면서 인사 건네주세요. 여러분, 우리 미키님의 프리스타일 만들 준비 되셨을까요? Let's go! 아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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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밀. 여러분도 회장단의 무대 만들 준비 되셨을까요? 네! 여러분의 힘찬 박수 함성으로 디제이 Let's go! 오케이! 우리 회장들 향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세상을 보는데 눈이 박혀 내 눈도 박혀 욕심도 오토바이 타고 나도 세상을 봐. 시끄러운 보다 산에 가고 파에 들어 사는 거니까 지겨워. 집을 사고 봐라 자리 잡고 봐.
Say 그녀는
어, 되게 이런 느낌이 오랜만인데 되게 좋다.
자, 마지막은 어 같은.
너무 좋은데?
네, 우리 엠지에이치를 향해서 다 같이 소리 질러주세요. 네, 정말 최고의 무대 감사드립니다. 우리 지금까지 엠지에이치였습니다. 네, 조심히 무대 아래로 향하셔도 좋습니다. 네. 야, 정말 뜨거웠었던 엠지에이치의 무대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또 워낙 많은 분들께서 또 함.